심리학을 읽어주는 남자 멘탈리스트입니다. 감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각의 측정을 보겠습니다. 절대역은 우리가 감지할 수 있는 미세한 자극을 의미하고 어떤 자극을 탐지하는데 필요한 최소한의 자극 강도를 말합니다. 특히 시행의 50%를 탐지할 수 있는 자극의 강도를 갖습니다. 역하자극은 절대역 이하의 강도를 가지고 있는 자극을 말합니다. 사람들이 감지하지는 못하지만 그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최소식별차이는 사람이 두 자극 간의 차이가 있음을 탐지할 수 있는 최소한의 자극 강도의 차이를 말합니다. 베버의 법칙은 보통 사람이 차이를 지각하려면 두 자극이 일정한 양이 아니라 비율만큼 달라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비율은 자극의 유형에 따라 다릅니다. 감각순응은 일정한 자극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면 자극에 대한 민감도가 약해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원인은 변하지 않는 자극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면 신경세포들이 덜 반응하게 되고 결국 그 자극을 덜 자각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신호탐지 이론은 배경 자극 속에서 희미한 자극의 존재를 언제, 어떻게 탐지하는지를 예언하는 이론입니다. 탐지는 개인의 경험, 기대, 동기, 피로 수준에 달려 있습니다. 시각정보 처리를 보겠습니다. 시각정보 처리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신경신호 변환. 시야의 좌측 이미지는 각 안구 망막 중심와의 우측 수용기에 의해서 변환되고, 시야의 우측 이미지는 각 안구 망막 중심와의 좌측 수용기에 의해서 변환됩니다. 둘째, 시신경 교차. 좌우 안구에서 뻗어나온 신경섬유는 교차됩니다. 그래서 좌측 이미지는 우뇌의 시각피질에 투사되고 우측 이미지는 좌뇌의 시각피질에 투사됩니다. 셋째, 시각자극 유지. 시각피질의 후기 단계까지 일관되게 유지되는데 여기서는 상위 시각 정보가 처리됩니다. 맹점은 눈에서 안구 뒤편으로 전달되는 신경다발 부위에는 감각세포가 없어서 이 부분에 빛이 비치면 보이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망막은 추상체와 간상체로 구성됩니다. 추상체는 밝은 조명 조건에서 활성화됩니다. 숫자는 600만 개이고 망막에서 중심에 위치합니다. 색채 반응은 있고 세부 사항에 대한 민감도는 높습니다. 간상체는 적은 양의 빛에 의해 활성화됩니다. 어두운 조명 조건에서도 사물을 볼 수 있게 해줍니다. 숫자는 1억 2천만이고 이는 추상체의 20배입니다. 망막에서 주변 영역에 위치합니다.
색채 반응은 없고 세부 사항에 대한 민감도는 낮습니다. 지금까지 감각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심리학을 사랑하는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